감칠맛이 끝내주는 시금치 무침 알려줄게요. 시금치 2단을 준비했고요. 단을 묶여있을 때 시금치 뿌리만 잘라줄게요. 색감을 위해서 당근은 조금만 편 썰어줄게요. 그리고 아주 가늘게 채 썰어줄게요. 끓는 물에 소금 한 스푼 넣어주고 여기에 시금치를 넣고 물이 잠기도록 꾹꾹 눌러준 다음에 살짝만 데쳐주고 건져줄게요. 데친 시금치는 찬물로 잘 식혀준 다음에 물기를 꽉 짜줄게요. 꽉 짜 시금치는 무치기 쉽게 잘 풀어주고 반찬가게에서 실제로 사용했던 양념 알려줄게요. 송송 썬 대파 넣어주고 가늘게 채 썬 당근도 넣어줄게요. 다진마늘 반스푼, 맛소금 3분의 1스푼, 설탕 3분의 1스푼, 국간장 3분의 1스푼 넣어서 간을 해줄게요. 그리고 여기에 참기름 한 스푼 넣어서 향을 더해주고 두 번째 꿀팁도 알려줄게요. 윤기가 반질반질하게 맛있게 보이고 싶을 땐 식용유 반 스푼만 넣어주세요. 마지막으로 통깨 솔솔 뿌려서 무쳐줄게요. 마지막 세 번째 꿀팁도 알려줄게요. 무치는 방법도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시금치가 무르지 않고 이쁘게 살살 무치는 방법이 있고요. 조금 투박해도 빨래 빨듯이 주물러서 무치는 방법이 있거든요. 빨래 빨듯이 무치면 약간 짓무른 듯하게 무쳐지면서 즙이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무치면 양념들이 시금치 즙과 어우러지면서 간이 더 잘 배어서 더 맛있고요. 살살 무치면 시금치 식감을 느끼면서 산뜻하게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 다 무쳐졌으면 접시에 담아서 믿고 먹어보세요.